네, 오늘은 오늘 너는 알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격언 중에 서로 충돌을 일으키는 말이 있습니다. 아는 게 힘이다 하는 거하고 모르는 게 약이다. 예. 서로 상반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일까요? 아니면 모르는 것이 약일까요? 지식이나 정보에 대해서는 아는 게 힘일 것입니다. 전문적인 영역의 지식과 정보는 우리 삶에 큰 유익이 되지요. 그러나 비참한 일, 끔찍한 사고 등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알아서 별로 유익하지 않은 것은 차라리 모르고 지나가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은 아는 게 힘이다 하는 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본문의 한 구절을 따서 오늘 너는 알라로 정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 알아야 될 것 알면 아는 것이 힘이 되어서 우리에게 유익할 텐데 말입니다. 먼저 일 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지난 시간 동안 광야 사십 년 시간을 마치고 지금 요단강 동편에 있습니다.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일종의 설교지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아니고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입니다. 이 두 이스라엘이 다른 것일까요? 예, 조금 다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남자 장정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고통 속에 부르짖길래 해방시켜 주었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힘써 이루셔서 구원 역사를 허락해 주셨는데 다시 종살이하던 옛 생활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 진노의 이유가 되었고 그들은 광야 생활 중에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단강 앞에 있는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에 아주 어렸었거나 아니면 광야 생활 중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지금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이 들어야 할 말씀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좋은 말씀이죠. 기대되는 말씀, 흥분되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비옥하고 풍요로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축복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되면 이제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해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처럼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보다 강대한 나라들입니다. 강한 자들과 전쟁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 아무도 살지 않는 땅을 싸움 없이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보다 더 강력한 나라들과 목숨 걸고 싸워서 점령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동안 광야 생활하느라고 고생 고생하여 지쳐 있는데 이제 강을 건너가면 전쟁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하더라도 지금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네가 차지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그 땅을 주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 하반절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에 들어가 싸워야 될 대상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땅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그 땅의 성읍들은 큽니다. 성읍이 크다는 것은 성읍의 규모가 크다는 것이고 성읍이 아주 넓다는 거죠. 넓은 성읍에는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성읍에 살고 있다는 뜻은 그 성읍에서 전쟁을 수행할 만한 용사들도 많다. 군사력이 많다. 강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은 클 뿐만 아니라 성벽이 하늘에 닿아 있습니다. 성읍의 성벽을 높이 쌓았다는 말이죠. 성벽이 높으면 그 성을 점령하기가 어렵습니다. 성의 성벽이 높다는 것은 그 성이 요새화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성을 지키고 방어하기 위해서 효과적이라는 거죠. 만약 서로 전투력이 비슷하다면 공격해 들어가는 입장에서 그 성을 점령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요새화된 성읍은 방어에 유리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나안 성읍들이 이스라엘보다 더 강대한 나라들이라고 했으니까 사람들도 강대하고 많고 성읍도 높아서 요새화되어 있으니까 이 전쟁에서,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성읍들을 점령해 나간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일입니다. 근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에 존재하고 있는 백성들이 아낙 자손들이라는 점입니다. 아낙 자손은 키가 크고 기골이 장대한 거인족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쓰러뜨린 골리앗이 거인족이었는데 그의 키가 여섯 규빗 한 뼘이라고 했어요. 이백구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거의 삼 미터에 육박하는 거인족. 그런 크고 많은 아낙 자손들이 성읍들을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아낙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어렸을 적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아낙 자손 이야기가 나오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도 아낙 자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서도 아낙 자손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정탐꾼들의 보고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정탐꾼들의 보고에 의하면 아낙 자손은 장대한 신장이 장대한 거인족이었는데 이스라엘은 아낙 자손에 비하면 메뚜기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아낙 자손에게 이스라엘은 한 줌도 안 되는 상대였다는 거죠. 그들이 어렸을 적에 들었던 이 아낙 자손은 상상만 해도 무서운 군사들이었습니다. 광야 생활 중에 태어난 사람들도 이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아낙 자손에 대한 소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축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면 이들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두려움과 걱정으로 가득한 것이죠. 그래서 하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어떻게 우리가 아낙 자손과 싸울 수 있겠느냐 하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아낙 자손과 전쟁을 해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성읍들은 커서 그 안에 성민들이 가득하고 성벽은 하늘에 닿아 있어서 요새화되어 있는 성읍들입니다. 그 안에 거인족이 살고 있어요. 기골이 장대한 용사들이 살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 성읍이라도 칠 수 있을까요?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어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은 합독하겠습니다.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크고 요새화된 성읍의 아낙 자손들, 거인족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오늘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인족 아낙 자손을 멸하셔서 이스라엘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먼저 나가실 것입니다. 맹렬한 불과 같이 앞서 나가실 것입니다. 전쟁 용사 여호와께서 이 싸움을 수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낙 자손을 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과의 이 싸움과 이 전쟁의 당사자는 이스라엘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지휘하시고 이끄시고 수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오늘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할 일은 하나님께서 쓰러뜨린 그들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앞에 엎드려지게 한 그들을 멸하는 것, 그 이스라엘이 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치신 자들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넘기신 자들을 쫓아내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미 일이 그렇게 되어질 것을 신명기 칠 장에서 먼저 예고를 해 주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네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을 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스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진멸하시고 너에게 넘겨줄 것이니 너희가 그들을 진멸하고 천하에서 그 이름을 제하여 버리게 될 것이다. 언약의 말씀이죠. 약속해 주신 말씀이죠. 이제 믿음만 가지면 돼요. 근데 어떻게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성읍은 크고 그 성벽은 높고 기굴이 장대한 아낙자손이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만한 근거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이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와 온 애굽 땅에 행하신 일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한 광야에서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 주셨었습니다. 최근에는 아모리 왕 시혼, 바산 왕 옥과의 전쟁에도 이기게 해 주셨어요. 이스라엘이 전쟁을 할 만큼 탁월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해 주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셨던 겁니다. 신명기 칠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니 가나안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지나온 역사를 통해서 직접 경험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앞서 나가 싸우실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며 그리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실 거니까요. 이기게 해주실 거니까요. 그러니 믿음과 확신 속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향해 진격해 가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믿음과 확신 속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향해 진격하라고 하시면서 그러나 너는 이것을 알라 하고 하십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이 승리가 하나님 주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아낙 자손을 쫓아내셨다고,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셨다고, 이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이고 하나님의 승리라고 그렇게 인정하면서도 다음과 같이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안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승리를 주신 것은 나의 공의로움 때문이다. 내가 정의롭고 내가 의롭고 올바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승리를 주신 것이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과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실 것이지만 그것은 이스라엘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들을 멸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가나안 족속이 악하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이 악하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우상숭배가, 그들의 불의함이, 그들의 타락이 여호와 앞에 가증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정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의 악함 때문에 쫓아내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스라엘이 전쟁 승리 중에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이 정의롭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착하고 정직하고 거룩해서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고 가나안 족속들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해서 절대로 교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겨도 승리해도 형통해도 절대로 교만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에 대해서 오직 겸손하게 감사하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광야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목이 뻣뻣한 백성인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교만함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해 겸손하라, 감사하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한 가나안 족속을 멸하시고 이스라엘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유를 이스라엘 조상들과의 약속에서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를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셨다는 거죠. 그 맹세 이루시려고, 그 약속 잊지 않고 성취하시려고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성읍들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에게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하반절과 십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말씀하셨고, 이삭에게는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야곱에게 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야곱에게 주신 말씀인데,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약속과 이 맹세를 이루시려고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약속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건너서 처음 마주한 성읍은 그야말로 강력하게 요새화된 성, 여리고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성 점령은 이스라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졌습니다. 매일 이스라엘 백성들 일어나서 여리고성 한 바퀴씩 돌고 일곱 번째 되는 날에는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일곱 바퀴 돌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에 큰 함성으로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성은 무너졌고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투를 하고 피 흘리는 싸움을 통해서 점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셔서 성을 점령할 수 있도록 그들을 물리쳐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처럼 이루어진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가나안 정복 전쟁은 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객관적인 상황과 현실이 절대 우리는 승리할 수 없어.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어. 넘어설 수 없는 어려움이야. 객관적으로 그렇게 보여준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맹렬한 불처럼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고 승리케 해 주실 것이니 우리는 담대하게 전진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소원하였던 목표가 성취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능력과 실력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내가 잘나서 이룰 수 있는 일이 없고 내가 못나서 이루지 못할 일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지난날 내가 애쓰고 수고하여 이룬 일들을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땀 흘리시고 애쓰셔서 이루신 값진 결실들입니다. 그런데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일할 힘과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고 좋은 사업 파트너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습니다. 위기를 넘어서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큰 일이 될 뻔한 사건을 피하게 하신 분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가정도 일터도 사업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승리와 우리의 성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역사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해요. 목을 뻣뻣하게 하여서 교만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이스라엘이 알아야 할 것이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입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이것을 알고 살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힘들고 거칠고 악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이것을 알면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넉넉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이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문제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불과 같이 네 앞에 가며 너의 적들을 물리칠 것이고 문제를 해결할 것이고 형통하게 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전진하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원하고 바라고 소원하였던 목표가 이루어지거든 너 교만하지 말고 겸손히 감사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함께하고 계시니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 사실을 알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오니 이번 한 주간도 열린 문을 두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